늑골이고요. 예, 늑골입니다. 늑골과 늑골 사이에 이제 근육이 있어요. 예. 그 외, 외, 외측 뭐 늑간근, 늑골과 늑골 사이니까 늑간이, 그치? 예. 외측 늑간근이 있어요. 이게 쉐입은 이 V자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측 늑간근이 있어요. 내측 늑간근. 쉐입은 A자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V자하고 A자하고 만나면 이제 이게 이제 정사각형이 되는 거지. 외측하고 내측은. 외측은 이렇게 호흡을 들여 마시고요. 얘는 내뿜습니다. 예, 이게 케이지가 얘는 커지는 거고 얘는 작아지는 거지. 예. 요 사이에 근육이야 근육이 아니야 이상한 막 하나가 있어요. 예, 이렇게. 요거 이제 최소 늑간근이라 그래요. 막이 있습니다. 요 막 안에 이제 그 흉내 근막이 있어요. 흉내 근막 안에 이제 폐가 있습니다. 예. 이제 요렇게 해서, 예, 커지는 거죠. 이게 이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예, 뭐 호흡을 들여 마시면 얘가 팽창돼서 커지는 거고, 그러면 이제 늑간 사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얘는 위로 올라가고 늑간 사이가 벌어지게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 폐가 조그매지죠. 그쵸? 예, 이번에는 늑간 사이가 좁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늑골이 호흡을 크게 하면 커졌다 적어졌다 커졌다 적어졌다 하면서 이제 공기삼투압이 일어나는 겁니다. 공기삼투압. 예, 공기삼투압이라 그러는데 이 삼투압은 이제 열, 그 물에다가, 예, 이렇게 미역을 이렇게 넣어요. 그럼 미역이 굉장히 커집니다. 이렇게 밀도가 커지죠. 그쵸? 예. 확장돼요. 예, 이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 이 케이지가 커지게 되면 공기가 물밑듯이 들어오는 거고, 케이지가 조그매지면 여-, 여기 있는 게 바깥으로 나가요. 그래서 신체 외부와 신체 내부, 신체 외부와 신체 내부의 공기압을 맞추는 거예요. 예. 공기압을 맞추는 기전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커지면 공기가 알아서 들어오는 거고, 얘가 좁아지면 공기가 알아서 나가면서 교차운동, 교환, 가스 교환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늑골이 정상적으로 늘어나고 줄어들고 늘어나고 주-, 줄어들어야지 공기 삼투압이 되는데, 체형이 이렇게 좀 찌그러졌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깨 높이가 다르고 이렇게 되면 늘어나고 싶어도 여긴 그 못 늘어나고 여기는 수축돼 있으니까 얘는 예, 수축하고 싶어도 안 돼요. 왜? 이완돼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공기 삼투압이 잘 안 된다는 거지. 다시 얘기하면 호흡을 정상적으로 들여 마시고 정상적으로 배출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가스 교환이 안 되잖아요. 가스 교환이. 그렇게 되면 체내에 노폐물이 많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세포 사이에, 세포, 조직. 여기에 이제 그, 예, 그 활성산소 이런 것들이 많이 쌓이게 돼서 결국은 몸이 망가지게 됩니다. 한꺼번에 공기를 갖다가 많이 들여 마시진 않더라도, 예, 그래도 꾸준하게 이 호흡 운동을 통해서 이 폐포, 예, 기능을 이렇게 활성화 시켜야 돼요. 나중에 이제 갑자기 늘리려고 그러면 잘 안 되죠. 그렇죠? 자, 내측 늑간근하고 최소 늑간근 사이에 vein이 지나갑니다. Vein. Vein이죠. 예, vein이 뭡니까? Vein. 예, 정맥, 동맥, 신경. 예. 그러니까 늑간 신경, 늑간 동맥, 늑간 그 정맥이 이 요 사이로 지나가거든요. 요 사이로, 늑간 사이로. 그러면서 이제 수축 이완을 통해서 자극을 줘야 되는데 어느 한쪽으로는 계속 이렇게 수축돼 있고 이완돼 있고를 반복한다면 이게 이제 눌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 이제 정맥이 눌리면 아프고 늑간통이 생기는 거고, 동맥이 눌리면은 예, 이 경련이 일어나고, 예, 호흡을 못하게 되고, 신경이 눌리면은 신경통, 마비가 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늑간 사이를 크게 해주려면은 어떻게 크게 해줘요? 호흡밖에 없잖아, 호흡이요. 호흡을 크게 해야지 늑간이 풀어지는 거지. 막 늑간 사이를 막 벌려가지고 막 어? 여기 지금 늑골은 안쪽에 가, 다 갇혀 있어서 다른 근육에 갇혀 있어가지고 마사지 되지도 않습니다. 늑간 사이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기침해 보세요. 그러면 그때 이제 수축이 안 되는 게 조금 느껴지는데, 아, 늑간이라는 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등판까지 다 있는데 어느 세월에 이걸 다 하고 있어. 그거 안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를 늑간 사이를 갖다가 이완하는 방법은 운동밖에 없습니다. 운동. 예. 호흡, 호흡이 필요한 운동. 예. 유산소 운동이라 하죠. 유산소 운동. 대표적인 게 달리기, 예. 걷기, 등산, 예. 이런 거예요. 이게. 이 운동으로 인해서 얘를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해야지 정동진, vein이 활성화되고, vein이 활성화돼야 늑간에 관련된 질병을 예방할 수 있고, 따라서 이 안에 폐, 예, 폐 기능까지, 폐와 심장의 기능까지 활성화시킬 수가 있어요.
폐가 이렇게 폐포가 이렇게 펴면 꺼내, 꺼내가지고 펴면 자기 신체 삼십 배의 크기예요. 얘가 그만큼 늘어났다 줄었다 반복해야 되는데 얘가 호흡 운동이 적게 되면 폐포가 펴졌다 주, 주, 어, 줄어들었다 안 하게 되지, 그쵸? 그러니까 폐포 사이에 노폐물 아니면 이제 이, 그 호흡을 통해서 공기를 통해서 이제 수분이 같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 수분이 예, 그 또 삼투압을 일으켜가지고 먼지를 빨아들이지, 그렇게 해가지고 염증을 만들어가지고 폐렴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늑골 운동을 안 했더니 나중엔 커서 뭐가 돼? 폐렴이 된 거예요. 폐렴. 예. 폐렴 환자를 봤을 때 그냥 폐염증이 생겼어요 그러지만 그렇게 된 원인을 찾아 들어가면 이거 늑간 운동을 안 해서 생긴 겁니다. 거시적으로 봤을 때. 지금처럼 이제 코로나 같은 경우는 바이러스에 의해서 손상당하는 거지만 이렇게 늑간 운동을 안 하게 되면, 예, 폐포에 그, 예, 염증이 쌓이게 돼서 폐렴이 걸려서 나중에는, 예, 별거 아닌데도 감기로 죽는 경우가 있어요. 따라서 이제 뭐 늑간에 통증이 생겨요, 무슨 이렇게, 예, 예, 무슨 뭐 이렇게 마비가 와요, 아파요, 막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적절한 운동을 해서 이런 애초서부터 싹이 자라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